오늘 방송 배우 박정민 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분명히 틀어놓고 잔다고 하셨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응.
이미 주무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근데 인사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굉장히 많은 알림 문자들이 왔죠?
그렇죠.
음.
네, 추락하는 위성에 대해서.
네.
예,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그 궤도 어디로 추락하는가 그거를 계산하던 일을 했었고, 어, 요거를 누가 계산했겠구나
음.
음.
라는 각도 좀 나오죠, 이미.
그렇죠.
정확하게 제가 하던 주제를 바탕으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네.
네.
아, 요거를 또 그냥 지나갈 수 없다.
안 다루고 갈 수 없죠.
음.
음, 추락이란 무엇인가?
추락이란 무엇인가?
떨어지는 거. 추락.
가을에, 가을에 떨어지는 건가?
아, 이거는 진 추락이라고 하면 뭘 얘기해요? 예?
떨어져서 어딘가에.
보통은 추락이라고 하면은 그 땅에 닿는 시점을 말해요. 그죠?
어.
아,
근데 이 추락하는 인공위성에서 사용하는 추락이라는 표현은 좀 다릅니다.
어,
어.
예, 보통 우리가 궤도라고 부를 수 있는 상태가 있어요. 궤, 얘가 궤도 운동을 하고 있구나
음,
음.
라고 말할 수 있는 상태가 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요.
네.
그러면 얘가 이제는 더 이상 궤도 운동이라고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돼.
네.
그럼
음.
음,
어떻게 되느냐? 얘는 자유낙하를 합니다.
그렇죠.
어.
이것을 우리가 추락이라고 해요.
아,
네. 보통 말하는 것처럼 ground encountering 하는 그 추락하는 그 시점을 우리가 알기는 굉장히 어렵다.
음,
직접 우리가 떨어진 걸 봐야 된다. 하지만 우리가 추락하는 위성을 과연 어디에 있을까?
음.
얘가 어떻게 추락할까? 어디로 추락할까? 하고 ground encounting을 말하는 게 아니라 고도가 더 이상 궤도 운동을 하지 않고 자유낙하는 그 위치를 말하는 겁니다.
네.
이때 되면 거의 그때는 상황 종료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추락하고 인공위성이 사용하는 추락이 조금 다르다.
그렇죠.
네.
음.
초기에 재진입하는 궤도가 보통 고도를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해요. 물론 이심률에 따라 달라요. 이 말이 뭐냐면은 궤도가 딱 원궤도야. 모든 고도가 백이십 킬로미터겠죠?
네.
이때가 되면 이제 이거 재진입을 시작했구나 하는 건데 이심률이 굉장히 커.
음, 음,
궤도가 막 이래.
어.
그러면 분명히 가장 가까운데 이제 근지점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지점에서의 고도는 뭐 육십, 막 팔십 막 이런데 원지점은 막 이백까지 가는 거야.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사실상 얘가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어도 아직까지 궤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고도 칠십팔 킬로미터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그때부터 얘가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부서져.
칠십팔 킬로미터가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음음음.
딱 칠십팔이에요?
음.
왜?
대충 그 정도?
아, 대충 그 정도?
음음.
대충 그 정도? 물론 위성마다 뭐 환경마다 조금 다르지만
이게 음. 음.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칠십팔 킬로미터 정도라고 본다. 어, 이후에 파편들이 지상에서 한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영역에 퍼질 가능성이 있어요. 궤도 운동을 하잖아요, 이렇게.
오.
네.
돌다가 이렇게 하다가 터지면서 부서지면서 쫙 가는 거야. 짧게는 뭐 수백 킬로미터,
네.
음.
길게는 이천 킬로미터까지 퍼집니다. 쫙 이렇게.
와.
음.
이런 걸 우리가 추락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감시를 하고 있느냐, 우리나라가 현재 보통 예측 가능한 기간의 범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어 이때쯤 떨어진다 말하는 일주일 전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하루 정도.
어,
오차가 있어요.
음.
예.
네.
그리고 추락하기 하루 전날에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오차가 있습니다.
아,
네. 뭐 이 정도 오차가 사실 이제 제가 이 우주감시센터에서 근무할 때 오차인데
어.
음.
네.
최근에는 더 줄었을 수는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가 추락 직전까지 한 십 분 이내로 굉장히 정확하게 나옵니다.
어, 위치까지.
음.
네, 그리고 보통은 여섯 시간 전이 되면은 대략 예측을 가능해요. 여섯 시간 전이면 사실 굉장히 긴급한 거 아니냐. 여섯 시간 동안 뭘 하냐.
음.
근데 여섯 시간 전에 이 정도로 예측하는 것도 대단한 일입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이미 그래도 이 우주감 시스템 좀 갖췄습니다.
네.
음.
그래도 역시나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아직 부족하다.
아.
더 많은 예산이 들어가야 되는 분야기도 하다.
음.
이게 그 유티씨로 어제 저녁 여섯 시 기준입니다.
네.
지금 아주 오래전부터 현재까지를 보여주는 그래프예요. 우측 상단에 있는 수치가 어, 총 우주물체 수치입니다.
네.
어.
그리고 저 빨간색 이미 지상으로 내려온 우주물체,
떨어진.
어.
녹색 지금 궤도를 돌고 있는 우주물체입니다.
음, 아.
위성만을 말하진 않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 크기가 십 센티미터 이상의 우주물체만을 지금 기록을 한 겁니다.
근데 저게 전부 인공위성이라는 게 아니고
그쵸, 그쵸. 예.
음.
무언가 떠 있고 확인이 돼서 추적을 하고 있는 게
따라서. 음.
음.
저만큼의 숫자라는 거겠죠.
우리가 추적하고 있는 애들
어.
음.
십 센티미터보다 작은 애들까지 치면은 셀 수가 없어요.
음.
지금 이 세팅된 수치가 아마 하루에서 하루 이틀 전 그래프로 보여요.
네.
실제로는 데이터 값을 봤더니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새벽 세 시쯤, 이때쯤 그 사이에도 변화가 있었어요.
네. 음 네.
총 오만 사천구백칠십사 개의 위성이 우주물체가 올라가 있고요. 궤도상에 이만 육천육백오십구 개, 떨어진 게 이만 팔천삼백십오 개. 이 말은 뭐냐? 그 사이에도 여섯 개가 올라가고 열두 개가 떨어졌어요. 왜 떨어지냐? 희박하긴 하지만 고도 천오백 킬로미터까지는 대기가 있어요.
아, 그렇죠.
음.
궤도 운동을 하는 우주물체의 속도에 저항력이 작용을 합니다.
네.
대기 저항이 매우 작지만 이게 오랜 시간 누적이 되잖아요. 결국 고도가 낮아져요. 그럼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대기 밀도는 높아지죠.
대기가 많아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대기 밀도가 높아지고 공기 저항이 늘어나고, 그러면 드디어 추락을 하는 겁니다.
어.
네,
아, 네.
아.
보통 고도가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 수명이 천 년 정도 돼요. 궤도 수명이.
천 년이나 돼요?
와 엄청
천 년 정도. 예.
와.
기네.
오백 킬로미터 정도에 있으면은 이십 년 정도의 수명.
네.
네.
이백 킬로미터까지 내려왔다. 이거는 며칠 안으로 지구로 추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아.
아.
이백 킬로미터면 이제 얼마 안 남은 거야. 이제 궤도 과학자들이 밤을 새는 시간이 열리는 겁니다.
그렇죠.
뭐 완벽히 무조건 이렇다는 아닙니다. 이게 위성의 형태, 우주물체 모양이나 뭐 기상 조건 이런 변수들이 있어요.
고려해야 될 변수들이 많죠.
그렇죠? 와, 이게 뭐 오래 남은 건 통제 불능이겠다 이런 말씀들이 있는데, 실제 이번에 떨어진 미국 위성이
음.
네.
되게 오래된 친구예요.
그렇죠. 팔십 년대에 올라간
어.
어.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가 이미 떨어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플랜까지 있던 친구입니다.
음.
예, 어떤 과정을 거쳐 떨어지느냐.
어.
일단 총알의 열 배가 넘는 초속 팔 킬로미터 속도로 대기권에 재진입을 합니다. 이제 왜 저때 뜨거워지느냐?
그렇죠.
요거에 대해서 대기와의 높은 마찰률로 뜨거워진다라는 내용이 많아요.
많죠.
요게 사실은 좀 대표적으로 조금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네.
왜냐면은 엄밀히 말하면 속도가 너무 빨라서 벌어지는 일이긴 해요.
맞아요. 어, 그렇죠.
마찰 때문에 얘가 뜨거워지는 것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요.
네.
네.
앞에 있는 이 공기가 도망을 못 쳐요. 너무 빠르니까. 그래서 그대로 밀어붙여서 이 압축, 앞에 있는 공기가 도망을 못 가고 압축돼 버립니다.
음.
이거를 단열 압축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게 압력이 높아지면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이
음.
그렇죠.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밀어붙이면 공기가 압력을 받아가지고 단열 압축되면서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
네.
네.
음.
이때 우주물체 온도가 한 삼천 도까지 올라갑니다.
네.
네. 부서지거나 탱크의 연료나 가스가 폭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조각으로 분해가 되면서 더 높은 밀도의 대기압을 받은 다음에 추락 속도가 뚝 떨어지겠죠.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열이 식고 이때부터 삼십 분 이내에 지상에 추락을 하게 되는 거죠. 와, 삼천 도 부아! 식어, 쑥 식어. 추락 삼십 분.
추락. 되게 많은 분들이 이게 마찰 때문에 뜨거워진다고 알고 계세요. 사실 마찰 때문에도 뜨거워져요.
음.
손 비비면 뜨거워지잖아요.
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있는데 사실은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 공기가 압축되는 그 거기서 발생하는 열이 대부분이죠.
일 톤이 떨어지잖아요. 전체 무게의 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파편이 지표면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위성마다 다 다르지만 어떤 위성의 경우 큰 덩어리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아유.
러시아의 포보스 그룬트 화성 탐사선, 얘가 총 중량이 십삼 점 이 톤이었어요. 십삼 점 이 톤짜리 중에 부서진 애 중에 큰 덩어리는 오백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정말 많은 질문이 왔던 게 어, 이거 위험하지 않냐? 맞으면 죽는 거 아니냐?
어, 뭐.
근데 속도가 생각보다 느린 겁니다, 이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추락하는 위성은 얘가 지구 주위를 돌다가 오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음.
음.
근데 멀리서 오는 그 혜성이나 소행성은 초속 십육 킬로미터가 넘고요. 우리 퉁구스카 때 한번 떨어져서 그 지역을 완전히
네.
그냥 네, 확 밀어버렸죠.
불태운 적이 있어요. 불바다. 요때가 추정한 게 초속 이십칠 킬로미터. 예.
두 배가 빨라지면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같은 무게일 땐 네 배가 늘어나는
그니까요.
그쵸.
거잖아요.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마블 시리즈 보면은 리자드맨, 뭐 닥터 옥토퍼스
음.
음.
요런 애들 지구에 있던 애들이에요. 스파이더맨이 다 이겨. 그러니까 <laughs> 얘네들은 근본적으로 지구주위를 돌던 애들이라 얘네들은 뭐 세져봐야 그래도 약간 이 스파이더맨 선에서 정리가 되는 애들이에요.
어.
네.
어. 근데 봐봐, 타노스 어디서 왔어? 먼 우주에서 왔어.
그쵸.
그렇죠.
타노스 같은 애들은 스파이더맨 선에서 정리가 안 돼요.
음.
음.
얘가 멀리서 왔거든. 즉 이 말은 뭐냐? 멀리서 온 애들이 위험해.
어, 어, 어.
속도도 빠르지. 우리가 예측이 안 돼.
네.
음,
하지만 지구 주변에 나오는 애들, 지구로 들어오는 거는 요거는 그냥 우리가 스파이더맨 선에서 정리가 된다.
음.
이거 추락하면 다 죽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건 아니다.
음.
왜냐? 우리가 만들어서 띄운 애들이다.
음.
그냥 내려오는 거다.
음.
생각보다 느리다. 부서진 다음에 파편이 지구 표면으로 향할 때 속도,
음.
네.
요거는 초속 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초속 오십.
어, 많이 다르네요.
부서진 애들.
어.
네,
음.
네요, 사실.
그러니까 물론 위험하지만, 네, 덩어리나 뭐 이런 거를
어, 물론 위험하긴.
음.
봐도 요게 실제로 부서지는 사진입니다.
음.
요거는 이천팔 년에 항공기에서 촬영한 대기권 재진입하는 우주선의 모습인데요. 쥘베른 에이티브이라는 이사의 무인 우주 화물선입니다.
아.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그래서 피해 입을 가능성이 얼마나 되냐.
어.
네.
요분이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 오클라호마주의 로티 윌리엄스라는 분이십니다. 어, 이분이 하늘에서 빛을 보고 삼십 분 후에 어깨빵을 당합니다.
<laughs> 어, 실제
<laughs> 저분이 맞은 우주물체예요, 저게.
어, 괜찮네, 근데?
어? 멀쩡하네요?
멀쩡한데요?
멀쩡하죠?
네.
왜냐?
어.
아까 말씀드린 이유로 지구선에서 정리가 되는 lizardman 같은 애들이다.
어.
<laughs> 이거 외에는 주로 사막이나 뭐 바다나 해안가에 추락을 해요.
네.
직접적인 인명피해가 현재까지는 크게 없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음.
음.
이거를 확률로 바꾸면은 백 년 동안 전 세계에서 한 명 정도가 피해를 입을 확률.
네. 그게 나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냐?
이게 확
지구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입니다. 그럼 일단 바다에 떨어져. 근데 육지에 떨어진다? 육지에서도 사람이 사는 지역이 매우 좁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은 정말 사람이 피해를 볼 확률은 낮은 거야. 그렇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되는 게, 내가 맞는다?
네.
내가 맞았는데 뭔 확률이 뭘 낮아?
그렇지.
어, 이번에 미국에 추락한 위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 이게 지구 복사 수지 위성 이알비에스.
어? 뭐지, 그 뭐죠?
나사의 과학 연구 위성이고요. 그 radiation에 대한 거를 연구하는 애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요게 설계 수명은 이 년인데 목표 수명이 삼 년입니다.
네.
예.
음.
근데 나름 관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어.
네.
이십일 년 동안 써먹어요.
일곱 배를 써먹는다고?
그러니까
이건 나쁜 사람이지.
어떡해?
설계 수명 이 년, 목표 수명 삼 년.
음.
결국은 배터리가 고장이 났고 이미 이천오 년에 임무는 종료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무리를 하면은 이천십 년까지 어쨌거나 써먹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예, 그런데 혹시 이 배터리가 폭발을 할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렇게 되면은 이게 폭발하고 나서 주변의 다른 위성한테 피해를 줄 가능성이 이제 시사가 된 거야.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나사에서 고민을 합니다.
네.
아, 요거를 어차피 이천십 년까지 한번 가봐? 근데 나사는 또 그렇지가 않아. 공익성을 또 봐야 되잖아. 요거는 정리하자.
음.
그래서 미리 이천이 년에 근지점을 낮춥니다.
어.
즉 고도를 떨어뜨려요, 일부러.
어.
아.
그래서 이십오 년 안에 자연적으로 추락하도록 조정을 해요.
음.
어.
이천이 년에 근지점을 낮춰서 이제 이천이십칠 년까지 요 안에 무조건 추락을 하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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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천이십삼 년에 추락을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음.
음.
당연히 계획했던 일입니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추적은 해야지.
그렇죠.
어, 그쵸.
그 상황이 이번에 벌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정리를 하면은 팔십사 년도에 발사한 위성입니다.
음.
무게 이천사백오십 킬로그램, 미국의 지구 관측 위성이에요. 요게 이제 지구의 열복사, radiation 분포를 관측을 하고 분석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추락하는 거야. 지난 팔 일 오후 다섯 시 추락 위성의 궤도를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네.
제가 쓰던 프로그램이고요. 요걸로 시뮬레이션을 돌렸더니 구 일 낮 열두 시 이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이십 분 사이에 추락할 가능성이 제시가 됩니다. 굉장히 오차범위가 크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 위성이 저 궤도까지 내려오면 하루에 많게는 추락 직전에 거의 이십 바퀴 가까이 돌아요. 한 시간이면은 그냥 지구 한 바퀴 돈다는 거야.
음.
오차 범위가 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계산도 굉장히 어렵다.
음.
음.
그런데 요때 한반도에 떨어질 가능성이 있었다는 거죠. 요게 재밌는 게 이천십팔 년에 중국의 우주정거장 텐궁이 똑같이 한번 위협을 했어요.
탱궁. 네. 그때는 제가 천문연에 있었을 때라서
어, 그쵸, 그쵸.
음.
엄청 바빴어요, 그때.
요때는 근데 다행인 게 뭐냐면은 최종 추락 궤도 시뮬레이션에서 한반도가 제외가 됩니다.
네.
안전하다라는 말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추락 직전까지 한반도가 예상 추락 경로에 포함이 돼 있었어요.
어.
어.
요거는 우리가 관리해야 돼.
음.
그쵸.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비상 문자가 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아니 왜 자꾸 비상 문자를 보내 불안하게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분명히 이게 위험할 가능성이 있었다
네.
음.
라고 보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어, 생각하지 않으시면 좋겠고요.
네.
건축물 파괴되면 어디에 청구해야 되죠 하시는데 혹시나 피해를 봤다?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번에 텐궁보단 나아요. 예를 들어 텐궁 때문에 피해를 봤다?
음.
중국이 과연 보상을 해줄까요?
보상을 해줄까?
일단은 말을 아끼겠습니다.
그럴 것 같기도 하고.
네.
근데 적어도 미국은 좀 낫다.
음.
음.
아, 다행히 대부분 대기권에서 파편이 불타서 다 없어졌어요.
음.
음.
그리고 미국에서 발표를 했는데 일월 구일 오후 십삼 시 사 분경에 알래스카 서남쪽 베링해 부근에 최종 추락했다라는
네.
아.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그럼요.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감동했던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게 화성으로 가다가 지구로 귀환한 러시아의 화성 탐사선 포보스 그룬트입니다. 과거 포보스 그룬트 때 추락하는 이 탐사선의 궤도를 계산했었고요. 공중파 삼 사에 다 나왔고 재난에 대한 알림도 많이 갔었고, 하지만 누구도 몰랐다. 근데 이번에 진짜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고 디엠이 오고 포스팅을 하고 기사도 많이 나오고 어, 이런 상황에서 우주기술에 더 관심을 갖게 됐고요. 그리고 혹시나 지구를 위협하는, 인류를 위협하는 요소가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해보는 시간이 됐고 어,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지금 알고 있다는 걸 느, 느꼈어요. 한 십 년 정도 지난 일인데 너무나도 많은 변화가 그동안 있었구나.
음.
예, 세상이 정말 많이 바뀌었다 라는 거를 실감할 수 있는 이번 상황이었습니다.
음.
네.
너무 감개무량했습니다.
네, 세상이 바뀌어가는 그 순간에 궤도님이 계셨다.
음.
혹시나 뭐 궁금하거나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또 댓글로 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어쨌거나 저한테 어떤 많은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이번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인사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